안녕하세요. 코인 전략가 고현정입니다. 오늘은 바로 우리의 리플 가지고 왔는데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이 리플 어디까지 오를지 차트 방향 어떻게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자, 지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 XRP 리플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의 수익을 꽉꽉 채워드리는 이 종목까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자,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시장이요, 정말 이 변곡점에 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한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드디어 이 미국 SEC가 XRP 현물 ETF 상품을 공식적으로 이렇게 검토에 착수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ETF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스케일이 신청한 상품이고요. XRP 비중은 약 6% 정도 이제 포함이 돼 있어요. 이제 단독 XRP ETF는 아직 아니지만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여러분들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뭘까요? 이 SEC 해당 상품을요, 240일 내에 승인 혹은 거부 결정을 해야 돼요. 만약 기한이 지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동 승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XRP 단독 ETF 10월 중순 전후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승인 가능성은 점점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오늘 이 현물 ETF에 대한 분석, 그리고 트레이더 14만 명을 날려버린 트럼프의 한마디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쏙쏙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지금 이 XRP 이제 계속 이어가자면 지금 가격이 4,030원입니다. 오늘 상승률 4% 정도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제가 핵심만 딱 알려드릴게요. 기술적 포인트 핵심을 딱 알려드리자면 강력한 지지선은 3,850원입니다. 이 라인을 지지할 시에는 매수 지속이 전략적으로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렇다면 목표가가 얼마냐 궁금하실 텐데요. 저는 이 리플 12,000원대까지도 열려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약을 좀 해서 트레이딩 전략에 대해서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손절가 이제 3,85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이 손절이란 말 의미 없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지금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어요. 세력에 의해서 강력하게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부분이고요. 단기 지금 이 다음 이 목표가로서 또 잡을 만한 단기 고점 목표가는 4,300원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장기 목표가는 12,000원이라고 말씀을 좀 드린 거고, 이 단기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은 4,300원에서 이제 일부 좀 이제 수익을 내셔야겠죠. 그리고 중장기 가능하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리플에서 살짝 이더리움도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많이 가지셔서 이더리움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더리움도 사실은 놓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이번 아주 중요한 이 매수 구간에 도달한 상황이었고요. 추천 이 매수 가격이 지금 이제 3,362달러로 실제로 지금 3,354달러까지 하락 후에 지금 반등을 했고요. 현재 이 ETH, 이더리움 이 흐름을 봤을 때 단기 목표로는 3,580달러 이제 저항 구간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중기 목표가로는 이 3,850달러 이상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전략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눌림 구간에서 들어가시는 거 좋은데 현재 지금 그 위치이다. 그래서 지금 들어가신 부분들 상당히 여러분들 똑똑하게 매수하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목표가 도달 시에는 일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고 다시 매수하시는 것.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번호 010-5942-1582 아래 보이실 겁니다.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이제 채널에서 알림 신호를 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타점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아무래도 여기서 내가 조금 이거를 조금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리플을 단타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고, 나는 조금 길게 보고 가고 싶다, 좀 안정적으로 길게 좀 보는 걸 추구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더리움 중기 투자하시는 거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제 트럼프, 제가 앞서 트럼프 한마디 때문에 14만 명이 날아갔다라는 말씀 좀 드렸는데 그게 뭘까요? 그걸 좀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바로 이 트럼프 전이 아니죠. 트럼프 대통령 한마디 때문에 지금 시장이 급락이 왔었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게요. 8월 1일부터 지금 70개국, 이 70개국 25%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수입 물가가 상승할 거고 8월에 이제 CPI 지수 역시 급등을 예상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되면 9월에 금리 인하 유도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이 시나리오가 여러분들 현실화가 된다면 이제 대형 알트코인들만 급등할 가능성이 더 커지는 거예요. 대형 알트코인이라고 한다면 이제 BTC라든지 ETH 그리고 XRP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잡코인 이제 수익을 좀 내보겠다고 잡코인에 기웃거린다. 그건 절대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형 코인에 집중하시는 전략이 아주 유효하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여기 좀 힌트를 좀 드렸고, 제가 자, 오늘 아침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던 단기 종목 에테나, 이제 여러분들 알림 신호를 받으셨을 텐데요. 제가 매수가 744원 이제 문자로 알림 신호를 드렸고요. 이제 단기 고점 이제 785원 잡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상까지도 이렇게 수익을 내줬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한 6% 잡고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단기이기 때문에 이제 매수 근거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일봉 이제 1호 이평선 지지해주고 있고 기술적인 반등 타이밍이 정확히 일치를 해줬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좀 전략을 잡고 가실 수 있는 분들에게 좋은 매매 기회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단기 대응 가능하신 분들 이제 바로 좀 이제 잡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알림 신호를 드렸던 부분이고요. 지금도 사실은 지지선만 깨지지 않는다면 홀딩 유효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수익을 조금 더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얼마까지 좀 잡고 가세요라고 이것도 추가적으로 또 알림 신호를 드렸었죠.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제 번호 010-5942-1582로 제 번호입니다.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테나 지금 빨간색 이평선 깨지지 않고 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서 에테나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들고 갈 수 있는 그 전략이 좀 남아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알림 신호까지 함께 드렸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에테나까지 오늘 제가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연락을 좀 드렸었고요. 알림 신호를 드렸었고 다시 리플로 좀 돌아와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핵심 지지선 3,850원이었죠. 그리고 이제 목표가는 12,000원이었고요. ETF 승인 기대감에 대해서 이제 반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눌림, 이제 매수가 유효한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목표가는 3,850달러 이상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더리움. 이렇게 보면, 그쵸? 그래서 시장에 대한 전략을 간단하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요약하자면 트럼프 관세 정책이 지금 유효한 상황이기 때문에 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 8월 달에. 그러면 금리 인하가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잡주를 보시는 게 아니라 대형 알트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이 꼭 필요한 부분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으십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이걸 어떻게 포트폴리오 구성해야 될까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번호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현재 유효한 종목 리스트 제가 보내드릴 거고 타점 알림 신호 드릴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 시장이요, 정말 중요한 변곡점입니다. 그래서 XRP ETF 승인에 대한 부분, 트럼프 정책에 대한 부분, 이제 금리에 대한 방향성까지 이 모든 변수가 대형 코인 상승에 아주 유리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힌트를 정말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걱정이 좀 되실 수 있어요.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오픈해놨고요. 010-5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또 텔레그램도 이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에서 이 대장 알트코인에 대한 정보와 그리고 차트 분석, 해외 커뮤니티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조금 잘 정보를 유리하게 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더 많은 이 추천 종목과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어떻게 잡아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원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단에 제 번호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010-5942-1582 제 번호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바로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잭팟이라고 딱 한 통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 테니까요. 그때도 좀 여러분들이 이제 받아보실 수 있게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제 번호로 잭팟, 이렇게 간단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